편에서 어, 탱크하고 그런 거 못 올렸었는데요. 이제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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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스크립트에 texture pack이 전부 다 적용이 안 돼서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음, 어, 기름, 기름이 필요하고요. 열쇠, 그리고 자, 아, 불도저, 오, 자동차, 자동차, 비행기, 탱크, 전투 비행기라고 해야 되나 이건? 일단 요만큼만 필요하면 됩니다. 자, 먼저 불도저부터 해볼게요. 애들이 원래 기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기름을 넣어주세요. 이게 뜨거든요. 그럼 이때 잘 움직여요. 열쇠를 누르면 이렇게 앞으로 가집니다. 불도저가요, 이렇게 깎아줍니다. 깎아줍니다. 이렇게. 여기 작물도 깎아줬죠? 먹을 수 있어. 이렇게. 진짜 불도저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두 번째, 그냥 빨간 차. 이렇게. 뭐, 키를, 아, 맞다. 이렇게 하면 안, 타지긴 타진데 여기에서 안 돼요. 왜냐면 기름이 없다. 기름이 없다. 이렇게 뜨셔야 돼요. 이제 열쇠를 집어넣어주면 잘 갑니다. 으흠. 자연 속으로. 예. 막혔나? 안 막혔어. 괜찮아? 네. 그 다음은요. 잘 가, 넌 내부로. 왜? 왜? 저리가. 저리가, 넌, 난 들어갈 거야. 네, 다음은요. 헬기. 날지는 못해요. 해봤더니 안 날아지더라고요. 헬기. 안 나면 뭐, 의미 없는데. 하이, 됐다. 안 움직여, 왜? 안 움직여. 뺐다 켜야 되나? 근데 가지마! 됐어. 빠르네요. 오잉, 오잉, 가지마. 어, 아무래도 많은 건 아니네요. 그리고 그 다음은 탱크. 탱크. 탱크, 탱크, 탱크. 기름 부족, 기름 부족. 다, 다시 뺐다 키면 하면 파이어가 나와요. Fire. Fire, fire. 잠시.
네, 이제 잘 타졌어요. 그냥 티엔티가 날아갑니다. 와, 아, 잠시만, 잠시만, 빨리 가서, 아, 아, 됐습니다. 제가 이것도 감당을 못하네요. 이렇게 가는 대로 바뀝니다. 그리고 마지막, 예, 비행기. 요것도 기름이 없어요. 다시 나와서 들어가 주시면, 네, 이런 게 나오거든요. 네, 이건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살을 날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이거는 주민이기 때문에 당연히 죽죠. 네, 이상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